안녕하세요, 왕긴입니다. 오늘은 녹턴이라는 챔피언을 플레이해보도록 해볼게요. 녹턴 정글을 가보려고 합니다. 네, 녹턴 정글 스킨은 그 거의 전설급 스킨 이터늄 녹턴. 진짜 개멋지죠, 개멋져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정갈이에요, 정갈. 옷이 막 가다가 막 돌고. 지금 블리츠라서 인베를 빨리 가자고 해가지고 제가 빨리 준비해서 지금 인베를 출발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출발할까? 어떻게 할까? 예, 맞죠. <laughs> 진짜 원래 같았으면 제가 이거 좀 물, 물도 먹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늦게 와가지고 합류를 못 하는데 다행히도 아, 되게 빨리 왔네 이번에는. 괜찮겠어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가자. 그냥 나 정글 나 우리 와드 하나 초가스님 하나만요. 이렇게 또 top한테 이제 말해줍니다. 예, 블루 저희가 가가지고 일 킬을 땄기 때문에 어, 레드를 탐낼 수도 있어 저것들이. 좋아 좋아. 블리츠 좋아, 센스가 있어요 지금. 어, 룬 같은 경우에는 감전, 그 다음에 돌발 일격, 시야 수집, 끈질긴 사냥꾼, 어, 보조룬 같은 경우에는 궁극의 모자랑 깨달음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가, 그만해. 좋아요 지금. 아, 녹턴이 생각보다 피관리가 더럽게 한대 얘가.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좋아 좋아. 이제 레드 먹고. 너무 피관리가 안 된다. top이 일라오이, 미드가 피즈, 봇이 자야랑 탐켄치. 그래서 이블린 게임 조심해야 해서 이번 판 핑와 좀 많이 살게요. 음. 자, 그리고 삼 렙 top으로 가겠습니다. 탑 몇 갱, 탑 몇 갱. 부시로 top 몇 갱 갈게요, 이거. 뒤로, 뒤로. 딱 봐도 top 올 필이야, 이건. top 올 수밖에 없어. 이 정도 초가스가 밀었으면은 피도 이만큼밖에 없고. 근데 이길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 이러다가. 잡았죠, 이거? 잡죠? 잡았죠? 잡았죠? 필요 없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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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너 조심해. 아, 불안한데, 저거.
아, 저 불안한데, 쟤, 진짜로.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첫 개. 근데 킬을 내가 땄어야 돼, 이게. 아, 내가 못하기 너무 아쉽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만 가자. 녹턴이 캐릭터 보면 배경 같은 게 얘가 악몽에 나오는 그런 뭐 약간 유령? 뭐 그런 아이거든요. 저들에게 오늘 잠, 밤에 잠을 못 자게 악몽을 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녹턴 자식 가지고. 어, 딜로 갈게요, 딜로. 어, 템은 용사 간 다음에, 용사 가서, 신발은 사치. 뭐야. 신발은 사치고, 어, 용사를 간 다음에 바로 드락설르, 이제 무대, 무한의 대검, 요거 가가지고 그냥 아주 저게 피즈 요딴 새끼, 피즈는 못 잡고 자야 요거 요거. 아, 근데 한 방에 죽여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바로 당겼어야지, 다이애나야. 네, 미드 가볼게요, 미드. 바로 가겠다, 바로. 이 빠졌으니까. 음. 예, 바로 가서, 바로 가서. 잡았죠? 잡았죠? 좋죠, 이거. 점멸이 없었나? 개이득인데, 이거. 점멸 있었으면 내가 못 땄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점멸 없었는지를 모르겠네. 오! 내가 지금 킬 이거니까 갑자기 Q를 한 대 맞춰주는 거 봐. 오. 센스쟁이. 이블린 어디 가서 죽고 온 거야? 블리츠한테 죽고 온 거구나. 아닌데? 누구한테 죽고 온 거지? 다이애나? 개이득이네. 지금 아주 쉽게 흘러가고 있죠. 지금 거의 정글이 지금 그 처음 모든 거 다 갈려있잖아요. 그쵸? 하나 빼고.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를 내가 어디에 못 갈려있지? 보스 가야 되는데 피가 너무 없는 관계로 피가 없음 이렇게 알려줍니다. 왜냐면 이렇게 안 알려주면은 우리 팀들은 삐질지도 몰라. 아, 이 새끼 좀 와달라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이 새끼 저 정글 개 못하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가지고 내가 피가 없음을 손수 이렇게 알려줘야 돼요. <laughs> 안 알려주면 모르더라고. 어, 사실 요 정도 됐으면 요 정도 티어는 요 정도 티어라고 뭐 할 수도 없지 뭐. 자, 일단 핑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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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핑와 가서 일단 블루 먹여주고, 음, 블루를 먼저 먹여줘야 되겠다. 블루 먹여주고 봇을 가든지. 근데 봇 같은 경우는 육 렙을 찍고 가고 싶은데, 아, 지금 일단 봇 한번 갔다 올까? 어, 봇 한번 갔다 올게. 알았어. 아, 다이애나 잘하고 있네. 한번 했더니 얘가 너무 빨리 섰어. 너무 빨리 섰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에바, 에바, 에바. 너무 미니언 너무 많이 했다, 바보야. 미니언한테. 이씨. 이런 식이면 나 안 간다. 진짜. 이거, 이거 먹고 가지. 어, 이거 먹고 갔어야 되는데, 다이애나. 내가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없지, 그러면. 요거, 요거 하나 먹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블린, 이블린 top, 이블린 top. 내가 말한다고 해서 모르겠지? 정, 핑을 찍어줘야 되는데, 뭐, 저거는 알아도 좋은 거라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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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피즈 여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 이 새끼야! 이거 먹고 바로 레드 갈게요. 네, 아, 잘 먹네, 알아서. 잘 먹으니까, 바로 이제 나는 레드를 먹고, 어, 육, 아, top을, 궁, 일라오이가 궁이 빠졌나? 그걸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일단 이거 먹고, 한번 어디로 갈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블린이라서 이게 되게 의미가 없긴 하지만, 음. 요거까지 먹어야겠다. 아, 이거 먹고 피즈 가야 되나? 아, 이거 먹었네. 얘가 먹었네. 이거만 먹고 갈게. 이거만 먹고, 이거만 먹고 갈게. 어. 궁이 있는지를 모르니까 내가. 안 돼, 안 돼. 빼, 넌 빼, 넌 빼, 넌 빼. 나이스. 좋아. 아주 잘 갔죠, 이거. 궁 타이밍 막 잘 맞춰가지고. 아! 아, 나의 미니언들. 아, 이거 지금 다, 지금 무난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 그거 뭐, 킬만 못 따고 있을 뿐이지, 잘하고 있어, 그래도, 그것도. 어. 이제 요거 가고, 뭐, 물약 하나 정도? 어, 뭐야, 이거. 이상한 요정의 부적? 녹턴은 요정, 요정의 부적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어, 악마한테. 아, 아쉽다, 이거 좀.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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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이거 가져야 돼, 이거 빨리 가져야 돼. 혹시 모르니까, 어, 빨리 가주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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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아주 잘 풀리네. 이게 지금 라인들을 다 잘하고 있는데, 정글 입장에서는 이렇게 나 풀어줬는데 잘해주면은, 이거만큼 기쁜 게 없어. 이랬는데 막 솔킬 따이고 이러면 진짜, 얼마나 화나는데.
응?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녹턴은 그냥 애가 세니까 역시 확실히 전판에 했던 노틸러스랑은 급이 다릅니다. 역시 얘는. 응? 저거 먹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내가 궁만 있어서 갔을 텐데. 다 잡았다. 아, 다이애나 좋다. 용 가야겠다, 이거는. 다 잡았으니까 용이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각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봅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좀 맞아줘. 혹시 모르니까 와드 하나 갖고, 이블린이라서 뭐, 보이진 않겠지. 아, 오, 시선 못 쓰는 거 아니야? 못 쓰는 줄 알았네. 어우씨. 좋아요, 지금. 아주 무난해. 돈 좀만 더 모으자, 이제. 아니, 근데 이블린은 어, 일 킬을 어디다 치? 아까 초가스구나. 보이지가 않아. 잡았죠, 이거? 바로 잡았죠, 그냥. 보이면 그냥 사라지는 게, 그냥 녹턴 같은 경우는 그냥 반짝 어두워지는 순간 그냥 사라지는 겨. 잡았죠, 이것도. 잡았죠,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의 아무리 네가 탐켄치지만 빼야지, 친구야. 큰 코 다칠라고. 응? 그냥 어두워지는 순간 그냥, 어우, 뭐야, 뭐야, 나 뭘 잘 몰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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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블린, 이거 총총, 총총, 총총. 바뀌었네, 이게. 갑자기 이상한 스킨 뭐야, 이거. 어우씨. 죽는 줄 알았네. 아, 좋아요. 그냥 암전 되는 순간 다 죽여버립시다. 신발은 저는 이번 판에는 신속 갈게요. 그냥 뭐 다. <laughs> 너무 무난하게 커가지고 팀원들이 다. 저도 그렇고 잘 커서. 음, 이제는 미드 한번 봐주러 갈게요. 미드 봐주러. 이거 먹고 미드 봐주러 갈게요. 자, 불만 꺼지길 기다립니다. 저는 이제 일 분 있으면 또 불 꺼집니다. 또 이제. 자, 빨리 이거 먹어주고. 어, 얘는 피 관리가 너무 안 된다. 응? 어쩜 이렇게 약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야. 갔는데, 갔는데, 갔는데. 갔는데, 아이고, 아쉽다. 다이애나님, 블루 혼자 가능하신가요? 왜냐면 다이애나는 가능할 것 같아, 쟤는.
좋아, 좋아. 피해주고, 이런 거는 그냥 피해주면 되죠. 뭐야, 뭐야, 뭐야. 오씨. 이블린이 계속 있네, 여기에. 아, 무서워서 안 되겠다. 어, 여기 빨리 도망가야겠다. 아니, 아니, 레드, 레드. 레드는 먹어줘야지. 아, 나 레드, 레드 먹고 일단 갈게요. 야, 이거 무난하게 지금 괜찮아. 역시 내 일라오이. 일단 지금 제가 해주, 열심히 해주려고는 하고 있는데 안 되죠, 지금. 너무 늦어버렸어, 너무. 이블리나. 이거 먹고 치까지 왜 이렇게 피관리가 안 돼? 불 한번 더 꺼트리고 가야겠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정신 못 차리네. 아, 뛰어줘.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됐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빼고 일단. 이블린이 올 수도 있어, 이블린. 오케이. 이블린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씨. 아, 불 꺼졌을 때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걸 못 잡았네, 내가. 불은 잘 꺼트렸는데. <laughs> 아, 밤에 일을 잘 못했네, 어? 관청역 가서 더 딜을 빡빡하게. 좀 비벼지는데, 이거 갑자기 이거 비벼지는데?
아군이
이블린 갑자기 열심히 하는데, 얘? 요거, 요거 좀 큰일 났는데? 아, 내 핑화. 이제 없어졌네. 아, 보시. 아, 이때 궁을 쓰고 차라리.
적을 처치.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전장의 처치.
아, 잡았죠, 이거.
더블 킬.
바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거의 안 빼? 자야 안 빼? 자야 안 빼? 자야 안 빼냐고. 자야 안 빼냐고. 거의 정신병자가 아닌가, 저 정도면은. 내가 오는 걸 분명히 봤을 텐데. 저거 보고도 안 뺀다는 건 심히 문제가 있는데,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점멸도 있으니까 한번 레, 정 레드로 가볼게요.
아, 좀 깊숙이 박아놓을 걸 그랬나? 용 타이밍이라서 용 삼십 초 후니까 이번엔 집 안 가고 용 먹고 집 갈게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먹고. 음, 요거나 먹자. 그 사이에. 드락서르만 나오면은 정말 딜이 세질 거야. 그리고 이 녹턴 같은 경우가 이 Q를 반드시 맞춰줘야 돼요. 왜냐면 Q에다가 여기에 Q의 궤적에 있는 동안에는 다른 유닛과 충돌도 안 하고 이속도 올라가고 공속, 공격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Q를 만약에 못 맞췄다, Q가 삑사리 났다 그러면은 녹턴 딜이 확실하게 큰 차이가 납니다. 응? 야, 모른다, 모른다. 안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오케이. 와, 너무 세다. 뭐야. 이블린, 뭐, 스락, 포켓몬스터 스라크야? 뭐, 칼로, 씨, 그냥. 하... 이블린을 했었으면 더 나았으려나? 지금 이블린이 더 센, 더 세네, 자야보다. 이블린을 먼저 물었어야 됩니다, 이거는. 아, 내 실수 깔끔하게 인정하고. 자, 우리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 이대로만 하자. 뭐해? <laughs> 확실히 이블린이 안 보이긴 하니까 좋다. 얘 에이피 아이디야. 전처럼 에이피 맞나? 이블린을 먼저 물어줘야겠어. 음. 자야가 지금 거의 버러지 정도로 약해가지고 이블린을 먼저 물도록 할게요. 음, 피나 다시 봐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이제 좀 세네. 아, 이제 좀 세네, 이 새끼 이거. 이제 좀 손톱 좀 강해 보이네. 아까는 저 손톱이 그냥 너무 약했어. 응? 사람 손톱 정도였으면 이제 좀 개미약기 손톱 정도의 딜이 나오는 것 같네요. 어, 좋아. 이렇게 미드 미드 가보자. 근데 이거는 지금 미드에서 이득을 챙길, 챙길 게 별로 없는데. 피즈? 못 잡지 저거는. 그냥 이가 있는데. 아쉬워, 아쉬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합류를 해야 되나? 공 십 초가 있긴. 십일 렙 빨리 찍어야겠다. 어, 가자, 가주자, 가주자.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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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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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똑같이 넌 할 수 있어. 블리츠랑 같이 할 수 있어, 너는.
포탑을
그렇죠. 이거 좋지. 개이득이지. 멍청한 자식 같으니라고. 지금 너네 top이 있을 때가 아니야. 이거 누구야, 뭐. 올라오이? 바로 잡아버려, 그냥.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적을 처치.
무엇이요, 이것이? 어?
적을
아니, 이 딜 무엇이요?
적을 처치.
<laughs> 일라오이 실합니까? 빼, 그냥 빼, 넌 빼야 돼, 넌 빼야 돼. 자야오잖아. 못 봤니? 그렇게 점멸 쓰면 어떻게 <laughs> 살아나려고, 점멸을. 정말 안타깝으면 드락서러로 이블린 새끼 조져줘야겠네. 어, 이블린 갑자기 성장, 새끼 이거 좀 잘하고 있는데? 긴장해야겠는데? 일단, 드락서르를 갔으니까 공속, 공속을 좀 해줘야겠어. 그의 이름 스태틱. 오케이, 스태틱 갑시다. 음, 스태틱 갔으니까 이제 좀 운영할게요, 운영. 굳이 한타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한타를 잘 하지도 않고 우리 팀이 다이애나가 워낙 세가지고 나중에 할 때 다이애나가 물고 나는 뭐 지켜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근데 녹턴이 이제 all deal로 가면은 지키기에는 너무 아깝지, 템이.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응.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일단 저 블루 좀 먼저. 블루 먼저, 블루 먼저. 와, 씨. 아, 슬슬 똥 싸는데, 이거? 뭐. <laughs> 슬슬 똥 싸고 있는데, 진짜. 어, 슬슬 똥 싸고 있어요, 진짜. 지금 집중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래가지고 안 되겠어. 이블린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나 이러다 그리고 이블린이랑 일 대 일 뜨면 질 수도 있겠는데? 응, 멜모 가야 되나? 응? 또, 잘 끌었다, 잘 끌었다. 와, 씨. 그리고 운영하자, 이거. 괜히 top에 몰려있다가 줄 필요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하여튼 이거는 잡을 수 있겠다. 내가 궁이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거든? 일단 요것도 아까처럼 요거 먹는 척 하면서 먹다가 오면은 조지는 걸로.
학살 중입니다.
그냥 뭐야? 다이애나가 혼자 다 하네. 저 다이애나 제가 처음에 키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키웠습니다. 이거 top, top 밀어야지. 이거 top 무조건 밀어야 돼. 올라오고 저기 있으니까 top 무조건 밀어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저 둘은 뭐지? 정체가 뭡니까 이거?
당했습니다.
와, 살았어. 내 다이애나 키우기 진짜 잘했다.
아, 이거 밀고 일단. 음, 저거 먹자. 바로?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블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이블린 뭐야, 이거! 아, 스킬 뭔데? 나 처음 봐. <laughs> 씨. 이렇게 한 방에 죽어도 되는 거야? 이블린 이거 한 방에 죽어도 되는 거냐고, 나. 어, 너무하네, 이거? 어, 좀 충격적입니다, 지금 여러분. 형님들 좀 충격적이에요. 이렇게 강력한 아이였나요? 그냥 뭐 원콤을 내는 이상한 마수로 나를 그냥 부셔버리네. 궁도 못 썼어. 궁 썼어도 못 죽였을걸? 어둠의 장막을 처음에 써야 되나? 아, 이블린이랑은 안 싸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블린한테 진짜, 진짜 정신교육 제대로 당했어. 미쳤어. 이터늄 소용없어. 와, 이터늄도 소용이 없다니. 그냥 용이라도 먹자. 내가 먹어줄 수 있는 거, 챙겨줄 수 있는 거 챙기자. 좋아, 챙겨주고. 나는 봇을 밀겠어. 봇을 밀다가 합류해줄게, 내가. 오케이. 불었어? 한 명? 와, 뭐야, 일라오이? 설마 이걸? 씨. 역시, 역시 녹턴은 후진입입니다. 역시 녹턴은 후진입이야. 바로 가도 되겠네, 이거. 아, 다 살아있어서. 오케이. 뭐야? <laughs> 저것이 진정한 악몽인데? <laughs> 내가 악몽이 아니야. 저것이 진정한 악몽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요거, 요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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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음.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밀겠는데, 이것도?
포탑을 파괴.
끝내겠는데? 뭐야, 이걸 이렇게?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이, 나 살려줘봐! 아! 와, 다이애나 뭐야? 정녕 내가 키운 아이가 맞는 것인가, 이것은? 와. 어, 뒤지지 않는데? 다이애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박수가 절로 나온다. 박수가 절로 나와. 그래도 후반에 똥 싸긴 했지만 나쁘진 않았죠? 이상 왕긴의 녹턴이었습니다. 그럼 안녕!